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입니다. 어떻게 어제 문제 또 잘 풀었나요? 어제 문제를 푼 친구들 중에 한 19명 정도 친구들이 이렇게 댓글을 올려줬어요. 와우. 그래서 그 친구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자, 어제 퀴즈와 퀴즈의 정답을 기억하고 있나요? 퀴즈가 뭐였죠? 하루에 몇 개를 해야 하루 미션이 클리어 되는지, 그게 바로 퀴즈였어요. 자, 그럼 몇 개를 해야 미션이 클리어 되는 거였죠? 그래요, 맞아요. 6개를 해야 바로 하루 미션이 클리어 된답니다. 샤우팅 기간 2주의 기간 동안, 14일의 기간 동안 하루에 샤우팅 6개씩 해야 바로 하루 미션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거랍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정답을 잘 맞춘 것 같아요. 그래 정답을 올린 친구들을 대상으로 또 이렇게 룰렛을 돌려서 추첨을 통해 이렇게 선물을 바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누가 걸렸었냐면 우리 현욱이가 당첨이 됐었어요. 그래서 현욱이는 어제 바로 전도사님이 치킨 세트를 보내줬답니다. 자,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룰렛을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룰렛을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오늘은 바로 과연 주인공이 누구일지 시작! 과연 치킨 세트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 것일까? 과연 네, 김채은 어린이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채은이는 또 이렇게 4학년 이번에 처음 올라오는 우리 친구인데요. 와, 정말 축하합니다. 네, 정말 잘했어요. 우리 채은이에게는 치킨 세트를 기프트콘으로, 카카오톡 기프트콘으로 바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채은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지금 영상이 올라가 있어요. 오늘 퀴즈 잘 보고 그리고 정답을 잘 댓글을 쓴 다음에 또 내일 오늘 우리 친구들이 쓴 그 댓글은 내일 주일 예배 때 이렇게 룰렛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그러면 우리 내일 예배 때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